내란 수괴의 대행 한덕수 총리를 그냥 둬서는 안 되겠습니다. 한동훈, 한덕수 공동운영정부 운운할 때부터 알아봤습니다. 마은혁 등 세 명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고 버틸 때도 알아봤습니다. 특검을 거부하고 내란 수괴를 비호할 때도 알아봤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헌정질서를 유린하는 내란 주요 종사자입니다. 파면된 윤석열을 대신해 대통령 권한을 행사하는 것 자체가 국가적 위기입니다. 한덕수 총리가 대통령복 두 명의 헌법재판관을 지명한 것은 오십사 일 뒤에 선출될 차기 대통령의 권리를 빼앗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내란범을 파면시키고 나니 내란 대행자가 나라를 운영하는 꼴입니다. 국민이 선출하지 않고 국민의 선택을 받지 않은 국무총리는 헌법재판관을 지명할 권한이 없다는 것이 국민의 뜻이고 헌법학계의 압도적 통설입니다. 자신에게 없는 권리를 행사하고 남의 권리를 빼앗는 자가 어떻게 이렇게 해도 당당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내란 잔당들의 뻔뻔함에 국민의 분노가 치솟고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불법을 저지르며 내란 수괴와 내란 잔당 등을 비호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한덕수 본인 스스로가 내란 주요 종사자이기 때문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파면됐지만 잔당들은 소탕하지 않는다면, 잔당들을 소탕하지 않는다면 두고두고 대한민국의 우한거리가 될 것입니다. 주불을 꺼도 잔불을 정리하지 않으면 산불은 다시 번집니다. 확실한 정리가 필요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좌교우면하지 않고 위헌 위법을 반복하고 헌정질서 파괴를 시도하는 내란 잔당들을 정리할 것입니다. 내란 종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의 잔불을 제거하고 다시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대한민국에 일어나지 않도록 확실한 법적, 제도적 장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